네, 반갑습니다. 어, 삼 학년 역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우리 왜란 봤었고요. 오늘 이제 호란을 봐야 되는데 어, 그 중간 과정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인조반정이라고 하는 사건을 좀 봐야 되는데 광해군은 쫓겨났잖아요. 폐위가 됐는데 그 배경이 뭐냐? 라고 본다면 일단 광해군의 중립외교, 요게 이제 어, 당시 서인들의 친명 배금 정책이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이라고 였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광해군이 사실 음, 도덕적으로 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이제 폐모살제라고 하는 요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결국은 어, 서인이 주도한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이 폐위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폐모는 말 그대로 어, 엄마를 폐위시켰다 요거고, 어, 살제는 어, 동생을 죽였다 요런 건데요. 음, 이게 광해군이 사실 어, 원래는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어, 선조가 사실 도망다니면서 강제로 왕세자에 좀 앉혀놨죠. 자기가 이제 도망갈 때 좀 약간 그렇다고 완전히 백성을 버리고 가버리면 안 되고 누군가 수습을 해야 된다는 명목 아래 어, 광해군을 시켰던 건데, 실제로 뭔가 광해군을 뭐지? 어디로 떨어진 거야? 펜 떨어졌는데? 실제로 뭔가 광해군을 자기가 어, 왕위에 앉히겠다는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어, 펜 어디 떨어졌지? 응, 아, 찾았네요. 자, 잠시만요. 음. 자, 그랬는데 어, 억지로 맡겨놓은 상태에서 광해군이 꽤나 잘하면서 이제 광해군이 어, 어쨌든 왕이 된 상태였는데, 광해군은 그런 점에서 자기가 이제 적장자도 아니기도 했고, 그래서 왕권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하는 상황이었어요. 어, 근데 어, 당시 이제 인목대비라고 한 사람이 어, 낳은 자식이 영창대군이에요. 근데 얘가 어, 나이상으로는 지가 형이긴 한데 광해군이 어, 얘가 좀 더 이제 어, 왕권의 정당성이 정통성이 더 있는 아이였고, 그래서 되게 불안했어요, 얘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어, 얘를 이용해서 뭐 서인 세력이 좀, 어, 좀 모이기도 하고 되게 좀 반대 세력으로 좀 위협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광해군 입장에서는 어, 자신의 왕권이나 이런 걸 좀 지키기 위해서 음, 영창대군이 어, 약간 반역을 깼다라는 명목으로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살제, 동생을 죽였다. 그리고 그 엄마인 인목대비도 같이 폐위시키거든요. 그러니까 광해군에게 친엄마는 아니지만 어쨌든 엄마에 해당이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폐위시켰다라고 하는 게 아주 도덕적인 결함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것 때문에 결국은 어, 인조반정으로 폐위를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일단 후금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서인은 어, 이 북인 세력이랑 다르게 실용주의였다기보다는 대명의리론이라고 하는 걸 아주 내세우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대명의리론에 따라 어, 명에 대해 의리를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에 따라 친명배금 정책을 시행합니다. 그러니까 명에, 명에 대해서는 되게 친하게 지내고 후금은 배척한다, 이런 거였는데, 요거 때문에 아주 어, 후금의 심기를 좀 건드리게 되는 거죠. 음, 자, 당시 이제 후금 같은 경우는 어, 자신들의 목적은 사실 어, 중원으로 진출하는 거였겠죠? 중국으로 진출하는 거니까 어, 이 명을 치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러려면 그 뒤에 배후에 있는 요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아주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이랑 명과의 관계를 좀 끊어내야 되니까 어, 먼저 이제 조선을 치러 와요. 그게 이제 후금 때 쳐들어왔던 게 정묘호란이고, 요때는 어, 조선이 명과 관계를 끊는다는 조건으로 어, 빠르게 이제 서로 화의를 해요. 그러니까 협상을 한 게 그냥 어, 형제 관계 정도로, 그래서 후금이 형이 되고 조선이 이제 동생이 되는 이런 관계로 이제 맺고 그냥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의 조선을 완전히 막 침략해서 짓밟고 막 어, 점령하고 이런 생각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후금이 더 성장을 해서 청이 되었고, 명도 어느 정도 청, 정리가 되고 나서 네, 조선의 군신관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선한테 형제가 아니고 이젠 그냥 신하가 되어라. 자기들이 더 컸다 이거죠. 그래서 요걸 요구하게 되니까 조선이 거부를 해요. 어찌 오랑캐에게 우리가 음, 신하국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반발하게 되니까 그래서 쳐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병자호란이 결국 발발하게 됐고, 당시 이제 인조는 음, 남한산성으로 도망가요. 사실 정묘호란 때도 강화도로 빠르게 도망갔었거든요. 그래서 버티면서 이렇게 막 결국 화의 맺고 돌아가고 했는데, 어, 병자호란 때도 빠르게 도망가려고 했는데 그 도망가려고 하는 강화도로 가는 길을 끊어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근처에 있는 남한산성으로 어, 도망을 가서 한 사십여일 정도 항전을 하다가 아주 굴욕적인 항복을 하게 되죠. 그게 이제 삼전도의 굴욕. 어, 삼전도에 나와서 오랑캐 어, 왕에게, 황제에게 삼배구고두라고 하는 세 번 절하고 머리를 아홉 번 조아린다는 아주 치욕스러운, 우리 역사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전 항복이 아닌가 싶은데, 어, 그런 항복을 하게 됐고, 요때 이제 결국 조선과 청이 군신관계를 맺게 되죠. 진작 받아들였다면 그런 굴욕적인 항복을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 음, 어쨌든 그건 결과적인 얘기니까. 음, 그래서 요때 군신관계를 맺게 됐고, 요때 어, 소현세자나 봉림대군, 나중에 효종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왕자들, 어, 왕세자, 왕자들, 그래서 많은 인질들이 끌려가게 돼요. 요때. 음. 자, 그리고 어, 이제 소현세자랑 봉림대군 같은 경우는 음, 인질 생활을 한 오래 하거든요. 그래도 한 칠 년 정도 했다가 어, 결국 돌아오게 되는데, 어, 돌아왔을 때 어, 사실 소현세자랑 이제 봉림대군은 성향이 완전히 달랐던 것 같아요. 소현세자는 어, 진짜 인싸 재질이에요. 그래서 막 이제 청의 여러 어, 관리들하고 막 만나기도 하고, 또 서, 청에 와 있는 서양의 뭐 사람들 뭐 하고도 선교사나 이런 사람들하고 만나고도 하면서 서양의 많은 물건들이나 어, 아주 음, 발달된 이런 문명들을 빨리 접하게 돼요. 그래서 소현세자가 생각한 것보다 청이 생각보다 엄청 어, 되게 문명이 발달돼 있고 이런 걸 좀 본 겁니다. 그래서 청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배울 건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봉림대군은 좀 달랐어요. 그러니까 아빠의 치욕스러운 항복을 보고 나서 계속 이제 복수심을 키워나가던 애였는데, 어, 마침 이제 얘들이 돌아왔을 때 이제 인조랑 이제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현세자가 막 청에 대해서 배워야 된다 이딴 소리 하는 거예요. 아빠 생각도 눈치도 안 보고, 예, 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막 욕 되게 먹고 막 벼루 집어 던지고 이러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소현세자가 시름시름 앓다가 아, 죽게 됩니다. 이상하죠. 아주 이상한데 어, 그렇게 이제 왕세자였던 소현세자가 허무하게 죽고 아주 서인의 입맛에 잘 맞았던 이 봉림대군이 다음 왕이 돼요. 그래서 효종이 되었고, 이 효종은 이제 서인이랑 같이 어, 청을 정벌하자. 그래서 치욕을 씻어내야 한다. 이런 이제 운동을 해요. 여기 이제 북벌 운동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북벌을 추진해서 뭐 성곽수리를 한다든지 군사력 새롭게 부대를 만들기도 하거든요. 이때 이제 조총부대를 창설했고, 아, 그 조총부대가 음, 나중에 어마어마한 아, 역사의 참 아이러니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그때 만들었던 조총부대가 나중에 오히려 어, 청을 도와서 나선정벌이라고 러시아 지역을 정벌하고 돌아오는, 청을 도와주는 아, 전쟁에 동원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서인들이 어, 이 북벌을 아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바탕에는 사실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뭐 패러다임 같은 거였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어, 효종이 사망 후에 북벌은 중단되게 되었고, 어, 실제로 근데 북벌을 아무리 추진한다 한들 실제로 청을 칠 수 있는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조선이. 청은 지금 중국의 땅덩어리 있죠? 그걸 다 만든 게 요때 청대거든요. 그래서 중국 역사상으로도 가장 넓은 영토, 그리고 가장 어, 센 국력을 보였던 게 청이었기 때문에 어, 청은 조선이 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어쨌든 어, 북벌은 중단되게 됐고, 오히려 시대가 더 지나니까 어, 이제는 청의 문물을 배워서 우리도 부국강병을 이뤄야 한다라고 한 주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게 이제 북학론이라고 하고요. 요게 바탕이 돼서 이제 실학사상 이런 것들로 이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소현세자가 어, 아빠의 눈치를 좀만 봤더라면, 그리고 조금만 시대를 지나고 아빠가 좀 돌아가실 때까지만 조금만 참았다면 이 북학 사상을 좀 빠르게 해서 우리도 빠른 근대화를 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네, 역사에 만약은 없으니까. 자, 요게 나선정벌이에요. 어... 우리 역사에서 러시아를 우리가 정벌한 적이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전투로 승리했던 엄청난 조총부대, 전설의 조총부대가 요 이제 <laughs> 북벌하면서 만들었던 부대이에요. 자, 호란 요까지 어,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